오랜만에 또 아침 먹을 건데요. 오늘은 아침부터 어, 엽떡. 아침에는 대부분 전날 먹고 남은 걸 먹어야 돼요. 그리고 밥이랑 계란찜도 남은 거, 그리고 오이랑 사과. 오이를 먼저 먹을게요. 저번 주에도 그렇고 서울은 좀 괜찮은데 다른 지역은 막 비 피해 나고 홍수 나고 막 그러는데 먹방 찍고 막 그러기 좀 그래가지고 음. 아침 먹는 거는 아침 먹는 거에 더 좋아하시네요. 음. 음, 따뜻해요. 요즘 밥 먹기 전에 항상 오이를 먼저 먹는 게 좋아가지고 아침에는 세수, 세수를 하기 전부터 먹어야 되기 때문에 몰골이. 비가 오면 날씨가 좀 풀리긴 하는데 그래도 여름이라서 아, 아침에는 딴 때보다는 좀 빨리 먹긴 해야 돼요. 잠깐만요. 음.
에어컨이 갑자기 이렇게 소리가 커질 때가 있어. 요즘 파란 사과가 너무 맛있는 것 같아. 더워서 그런가 빨간 사과보다 더 시원해 보이고. 음. 중간중간에 먹으면서 과일이나 야채를 먹어야 돼. 떡볶이는 착한 맛? 별로 안 매워요. 그걸 밥 먹고 반찬으로. 이건 상추인데 어제 떡볶이를 싸 먹어봤거든요. 근데 너무 맛있, 너무 맛있더라고요. 하고 그래서 좀 크게 음, 들어가야 되지만 됐다.
상추에다가 이렇게 싸 먹으면 입안이 상쾌해.
아침에는 입맛이 없어서 많이 못 드시는 분들도 많은데, 저도 입맛이 없을 때도 그냥 가능하면 아침에 먹으려고 해요. 그럴 때는 좀 이렇게 간단하게 먹을 때도 있고, 가능하면은 좀 많이 먹긴 해요. 다른 점심 저녁보다 많이 먹긴 해요, 아침에. 그리고 조금 먹으면 조금 음, 불편한 게 있어서. 상추가 이제 두 장밖에 없어서 어제 다 먹어버려서. 근데 며칠 전에 씻어놓은 건데 상태가 좋죠. 싱싱해. 상추들이 생활력이 강한 건가? 아니면 이게 상추가 좋은 건가? 치즈 이런 거는 어제 다 먹어가지고 별로 남은 게 없어. 덜어서 깨끗이 먹었습니다. 깨끗이 먹고 남은 거. 다행히 입에 넣을 때 안 보이네. 반찬이 거의 떡볶이, 오이, 사과야.
소스를 조금 남겨놔야 밥에 비벼서 먹겠죠? 비벼 먹는 거 좋아하진 않지만 맨밥을 먹을 순 없으니까. 반찬들을 많이 넣고 먹어야 되는데 이런 게 있으면 잘 안 먹는 것 같아요. 그냥 이거랑 왜냐면 떡볶이가 짜고 매우니까 꼭꼭 씹어서 먹어야 돼요. 특히 떡은 확실히 밀가루 같은 게 꼭꼭 씹어서 먹지 않으면 소화가 진짜 다 안 되는 것 같아요. 진짜 잘 드시는 분들은 뭐야 입맛만 버리다 끝났네? 그러겠다. 먹다 말리는 것 같아 막 이러는 거 아닐까. 근데 진짜 잘 드시는 분들 있잖아요. 막 거의 사, 오 분씩, 사, 오 인분씩 드시는 분들은 부럽긴 해요. 저도 막 많이 먹는 거 좋아하니까. 사람이 음식에 욕심이 없다는 거는 그럴 수도 있긴 하지만 저도 진짜 많았는데 나이가 드니까 뭐 나이 들어서 더 챙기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전 나이 드니까 입맛이 그렇게 막 생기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.
복날에는 다들 보양식 많이 드셨나요? 저는 그냥 삼계탕? 닭 한 마리? 뭐 이런 거 먹었던 것 같아요. 음. 밥을 음, 떡볶이 소스에 조금 비벼서, 거의 말아서 아니야. 비벼서 말아서 조금, 조금 버무려서. 어제 일요일이라고 씻지도 않고 머리에다가 그거 있잖아요. 칙칙 드라이 샴푸? 그거 뿌리고, 그거 뿌리니까 조금 덜 가렵잖아요. 저 맨날 숟가락 숟가락 이렇게 이렇게 놓는 걸 좋아해가지고 욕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. 음. 무인도국 유튜브를 보고 있는데 진짜 대단한 친구 같아요. 저는 정말 동물 사랑하는데 저렇게까지 못할 것 같아. 진짜 대단해. 내 몫까지 해주는 것 같아서 너무 고마운 것 같아. 뭘 <clears throat> 도와줄 수 있는 일을 하기가 힘드니까 영상이라도 많이 보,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물들과 서로 진짜 나누면서 살아야 돼요. 그죠? 응. 딱 맞춰서 다 먹었어요. 사과까지 음. 맞아버렸네. 근데 썸네일 화면이 맨날 자동, 자동으로 올라가는 건데 <coughs> 너무 이상한 것만 올라가. 마지막에 이렇게 웃으면서 끝내면 그게 올라가면 좋은데, 이렇게 있는 거. 꼭 이상하게 막 이렇게 있는 거, 막 이렇게 있는 거, 막 이런 거만 올라가니까. 아, 잘 먹었다. 오늘 아침도 잘 먹었습니다. 간만에.